애니메이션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알아보는 애니TMI. 이번에 다뤄볼 주제는 애니메이션 걸즈밴드 크라이의 기획과 탄생에 대해서입니다. 걸뱅크가 쓰리디로 만들어진 이유, 밴드명 토게나시 토게아리는 무슨 의미 등이 포함된 TMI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죠. 걸즈밴드 크라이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에 방영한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으로 한국에선 앞글자를 딴 걸밴크로 줄여 부르는 작품입니다. 이 걸뱅크는 기획부터 애니메이션만을 생각하고 만든 작품이 아닌데요. 처음부터 미디어 믹스 프로젝트, 그러니까 걸즈밴드 크라이라는 아이피를 다양하게 활용할 생각을 가지고 시작했다는 거죠. 보통은 기획 단계에서 이런 확장 가능성을 고려는 하겠지만 일단 작품의 흥행 여부를 보고 아이피 확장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걸뱅크는 처음부터 큰 그림을 그리며 시작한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밴드 애니를 만들어야겠다 생각했다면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밴드의 음악입니다. 이 음악의 흥망이 애니 전체를 캐리할 수도 매력을 까먹는 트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뛰어난 보컬 능력이 있는 성우를 섭외하게 됩니다. 그런데 걸뱅크는 달랐습니다. 우린 음악도 진짜 제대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밴드를 만들기로 합니다. 실력 있는 실존하는 밴드를 만들고 그 밴드원들이 애니메이션 성우도 하고 앞으로 추가될 컨텐츠도 만들면 되겠다는 역발상을 한 거죠. 그래서 걸즈락 오디션이라는 실제 오디션을 열게 되는데 이 오디션은 앞으로의 밴드 활동과 애니메이션의 성우, 추가적인 컨텐츠에서도 활동 가능한 다재다능한 사람을 찾는다는 목표로 진행됩니다. 관계자들은 이미 밴드 활동을 하고 있거나 넷상에서 음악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에게 오디션 참가를 권유하기도 했고, 참가자 입장에서도 오디션에 합격하면 여러모로 자신의 커리어를 높이기 좋은 상황이었기에 걸뱅크 오디션은 음악적으로 수준 높고 경쟁률도 치열하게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진짜 밴드는 수많은 아티스트들을 히트시킨 아기야 스프링스의 프로듀서가 프로듀싱과 매니지먼트 업무를 맡고 유니버설 뮤직이라는 글로벌 유통사를 통해 음반 발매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런 행보는 이 밴드의 음악으로 해외 진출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죠. 여기에 더해 새로운 확장으로 걸뱅크 게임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추가적인 오디션도 진행하였다 하니 걸뱅크 아이피의 확장은 적극적이고 진정성이 있는 확장이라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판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건 검증된 베테랑 프로듀서가 아니라면 쉽지 않을 겁니다. 걸뱅크의 기획을 맡은 프로듀서는 히라야마 타다시. 러브라이브 시리즈를 기획하여 러브라이브 시리즈의 아버지라 불리는 베테랑 프로듀서죠. 걸뱅크라는 새로운 기획을 담당하며 프로듀서는 획기적인 변화를 주게 됩니다.
걸뱅크의 가장 큰 특징은 full 씨지 애니메이션, 즉 작품 전반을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었다는 점이죠. 사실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쓰리디 애니메이션만으로 만들어진 작품은 적으며 보통은 쓰리디를 사용하더라도 필요한 곳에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시청자들은 쓰리디 애니에 대해 낯설고 이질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 때로는 상당히 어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심하니까요. 쓰리디로 제작되는 이유 중 대다수는 제작비 절감이기 때문에 제작비 좀 더 쓰지 라는 쓴소리를 듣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이런 불안정성이 있는데도 프로듀서는 쓰리디 방식을 채택한 이유에 대해 크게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첫째는 버튜버의 인기. 요즘은 버튜버가 큰 인기를 끌게 되었고 사람들이 버튜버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쓰리디 애니를 선보여도 괜찮을 것이다 생각한 것이죠. 두 번째는 작화 기술이 한계까지 왔다는 것. 프로듀서는 작화 기술이 한계점에 다다랐다고 생각하는데 동등한 기술 수준이라면 돈을 많이 쓴 곳이 유리하게 되고, 그렇다는 건 일본 애니는 중국 애니를 이길 수 없을 것으로 예측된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일 등을 하는 길을 찾아야 하는데 그 길 중 하나가 쓰리디 애니메이션이라 판단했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프로듀서는 걸뱅크를 고퀄리티의 full 씨지 애니메이션으로 기획하게 되었고, 퀄리티 향상을 위해 씨지나 작화를 일 초에 이십사 프레임까지 꽉꽉 채워 쓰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보통 일반 티비 애니메이션은 연출, 제작비, 용량 등을 고려해 팔에서 십이 프레임으로 낮춰 제작하는데 걸뱅크는 이십사 프레임을 최대한 활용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움직이고 쓰리디 애니메이션임에도 표정이 생동감 있게 표현되게 되었죠. 이런 방식으로 만들게 되니 걸뱅크의 퀄리티는 상당히 높아졌지만 문제는 그만큼 제작 시간과 돈이 많이 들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걸뱅크의 제작은 씨지 소재 제작에만 삼 년, 총 제작엔 오 년 이상이 걸리게 되었고 제작 비용도 일반 애니에 비해 세 배 이상을 사용하게 되었죠. 이 많은 돈과 시간이 드는 상황이라면 보통 기획을 바꾸거나 프로젝트가 엎어졌겠지만 걸뱅크는 토에이 애니메이션이라는 규모 있는 단독 스폰서의 전액 투자로 다른 스폰서의 간섭과 눈치를 보지 않으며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걸뱅크의 주역이 되는 밴드 토게나시 토게아리, 약칭으론 토게토게라 불리는데요. 토게나시 토게아리가 밴드로 설정된 건 당황스럽게도 한국 아이돌의 영향입니다. 이게 무슨 국뽕 같은 소리냐 하겠지만 앞서 말했듯 걸뱅크의 프로듀서는 러브라이브 시리즈를 만든 아이돌 문화의 전문가. 그는 발전한 한국 아이돌을 보고 이제 일본 아이돌로는 한국 아이돌을 이기기 힘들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다른 방향을 생각하다가 한국은 밴드를 잘 안 하잖아? 라는 생각에 도달. 그렇다면 밴드가 일본 음악의 돌파구가 될 것이다 라는 결론으로 밴드를 소재로 기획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밴드 중에서도 록밴드를 선택하게 된 이유도 프로듀서가 그린 큰 그림 때문인데요.
걸뱅크를 기획한 건 이천십구 년. 작품을 만드는데 시간이 걸릴 테니 대략 작품이 완성되고 방영하는 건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이후로 예상됐죠. 올림픽 이후엔 대체로 불경기가 오더라. 불경기가 오면 록이 유행하더라. 그러니 록밴드로 기획하면 방영 시기에 맞춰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거쳤다고 하죠. 그렇지만 예상과 다르게 작품 만드는데 오 년이 넘게 걸려버리면서 프로듀서 나름의 시기를 맞춘 계획은 허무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시기가 밀려 계획이 망한 것도 아쉬운데 이천이십이 년 애니 보치더록이 흥행하게 되면서 밴드 애니 유행에 편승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소리를 들었을 땐 먼저 기획한 프로듀서 입장에서 상당히 억울했다고. 토게나시 토게아리란 독특한 밴드명은 걸뱅크 애니에서 밴드의 이름을 짓지 못해 고민하던 중 니나가 관객의 티셔츠에 써있는 글자를 보고 순서를 바꾸어 즉흥적으로 지어지게 되는데, 이 말장난 같은 작명은 실제로도 일본의 말장난 밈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티셔츠에 써있던 것은 토게아리 토게나시 토게토게. 이는 일본의 곤충 이름과 관련된 말장난입니다. 일본에선 가시잎벌레를 토게토게로 부르는데 직역하자면 가시가시라는 이름이죠. 이후 토게토게의 변종인 가시가 없는 벌레가 발견되면서 이 벌레의 이름을 가시 없는의 의미를 붙인 토게나시 토게토게라 부르게 되죠. 그런데 이번엔 해외에서 토게나시 토게토게의 변종인데 가시가 생긴 변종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시 있는의 의미를 붙인 토게아리 토게나시 토게토게라 부르게 됐죠. 마지막 벌레의 이름을 해석하자면 가시 있는 가시 없는 가시가시. 내용도 모순되고 소리도 반복되는 특이한 형태가 재밌어 하나의 밈과 같이 된 것입니다. 정말 별것도 아닌 내용에서 우연찮게 따온 밴드명이지만 토게나시 토게아리의 밴드명은 해석하면 가시 없음 가시 있음. 밴드 멤버 전부가 저마다의 상처가 있고 괜찮아 보이면서도 속으로는 가시를 가지고 있다라고 확대 해석해본다면 생각보다 잘 지은 밴드명일지도. 하지만 뭐 뜻이 어찌됐던 간에 이 중요한 밴드명을 이렇게 대충 짓는 게 말이 되냐 생각되기도 하는데 실제로 밴드 이름이 이런 식으로 지어지는 경우는 꽤 된다고 합니다. 강철의 연금술사 엔딩 순간 센티멘탈을 불렀던 걸즈밴드 스캔들은 실제로 간판에 써있던 유흥업소 이름을 보고 지었다고 하니 티셔츠에 쓰인 밈 정도면 양호한 편 같기도 하죠. 이상으로 걸즈밴드 크라이의 기획과 탄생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고 있는 추가적인 티엠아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